아, 왜 예빈이 주라 하라고.
여기 안 줄 거다.
안 준대? 우리
먹어라. 와.
잘했어요. 자, 여기 또 있다. 현빈이도 자. 오빠 현빈이도.
먹어라.
잠깐만, 현빈이도. 현빈이도 한대.
안 먹었다.
자, 이거 오빠 들고 줘야 돼. 들어, 오빠가. 자, 현빈아 줘. 어. 토끼 줘. 현빈 토끼 줘봐. 토끼야, 맘마 먹어 해.
야, 이거 먹으면 안 돼. 니 토끼가.
이런.
야.
오빠, 비니 아빠 여기 다 떨궜다.
잘 안 먹네. 배부른가 보다. 배부른가 보다.